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장기협회 티비입니다. 한 판의 장기에서 상대를 이겨내려면 여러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겠습니다만 무엇보다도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집중력인데요. 집중력이 분산되면 아무래도 실수가 나오는 법이니까요. 자, 오늘은 우리의 능력 중에서 집중력을 배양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 존경하는 최성구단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제가 그러면 장기 한판 두면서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경한촌님, 네, 오셨네요. 네, 어서 오십시오. 자, 급장기 먼저 좀 달려가고, 네. 자, 원앙마 대 귀마 포메이션이 이루어졌습니다. 예, 오물한 프로님 어서 오시고요. 감사합니다. 땡칠이님 오셨네요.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원앙마 포메이션에다가 예, 귀마는 내 좌측에 있는 진마가 나가고 면포하고, 여기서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병을 접어갈 수가 있죠. 선수 때는 이제 상이 먼저 나가는 건데, 자, 이럴 때 포가 여기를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면의 병을 줬고 상이 앞으로 나가고 이 차가 올라가서 여기와 여기를 잡아가는, 예, 그런 작전을 씁니다. 자, 포가 넘어갈 수도 있고 상이 오면 이걸 보통 이렇게 때리더라고요. 자, 이게 뭐 상대 취하는 거는 취하는 대로 놔두고 이게 여기를 갈 수도 있죠. 자, 여기를 가서 물고 떨어지면 조를 접을 때 상이 또 나갈 수가 있어요. 여기도 갈 수 있는데 여기부터 먼저 가죠. 왜냐하면 이렇게 당길 때 상이 나가면서 차가 여기 장군 못 부르게 하는 그 라인을 지켜가는 거죠. 자, 이거는 요 뒤에 걸 잡아갈 수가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때리면 또 이렇게 때리고 상으로 이렇게 두 개 치면은 좋죠. 네, 조종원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여기를 좀 급박하게 몰아가려면은 마가 여기 와서 여기 가면 좋은데 차가 또 올라온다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 조금 보고 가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쓸면 뒤가 약해질 수가 있으니까 마가 나갈 수도 있고 상이 나갈 수도 있고, 마가 나갈 수도 있고 상이 나갈 수도 있고. 자, 이렇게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를 한번 찔러놓고 나가는 게 좋은데, 나가면 여기 올라오면 조금 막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가고, 그 다음에 막아 나가서 여기 잡아가는 것도, 자, 이렇게 가서 이 자리 가는 것이 아주 큰 자리죠. 면포. 네, 상대 면포 이탈시키면 이긴다. 자, 이렇게 가서 여기와 여기를 노려보면서 치고 들어가면, 네, 정리가 되는 거죠. 오호, 풍성을 비우면서 여기를 갔어요. 자, 요거는 이제 당겨주면은 상이 또 나올 때 여기 때리지는 못한다는 거고, 근데 요거는 이렇게 한번 당겨놓을 수가 있죠. 상이 나오면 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고. 네. 이대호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요렇게 갖다 놓고, 오호. 자, 요거는 이렇게 하면 뒤에 걸 빼먹는다는 거죠. 그래도 뭐 이거는 뭐, 네, 이거 할 수밖에 없네요.
그, 그, 그렇게 대할 수밖에 없네.
자, 이렇게 주고, 예, 그래서 상대가, 예, 오급 샛별, 샛별, 네, 아주 잘, 방어를 잘 하셨어요. 네. 어제 조종원님 오셨으면은, 네, 우리 함께 재미난 시간 가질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죠. 자, 여기, 여기는 이제는 좀 안 되는 건데, 자, 이렇게 뒀을 때, 좋은 수가, 뭘까요? 아까 이렇게 들어갔다가 다시 여기를 가는 수, 수를 한번 바꿔야 되겠어요. 네, 여기 왔다가 여기를 가서, 이제 저는 이쪽을 노리고 <laughs> 방향 전환을 해서, 네, 여기까지 간 것도 뭐, 잘 갔습니다. 네, 잘 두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한번 가볼게요. 일단 여기 때리고 가자는 거죠. 아, 네, 어제 노래방까지는 안 가고요. 어제 우리 김태수 대표님 오셔서, 예, 아주 장어 맛있게 먹고, 김병준 국수하고, 아, 우리 저기 저 선배님하고, 예, 김병준 국수하고 저하고, 예, 우리 김태수 대표님하고 장어, 예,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한다는 집 장어를 먹었죠. 아, 이게 조금 위험하네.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었으면, 예, 굉장히 좋은 수였는데.
말이 말이 쳐버리겠네. 저리 들어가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선배님은 들어가고, 선배님은 들어가고, 네, 우리가 또 김경주 부사하고 저하고 차 한잔하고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재미난 시간 가졌어요. 예, 매니저 부장님도 오시고 젠틀몬스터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주 이 전반적으로 안정적이에요. 예, 뭐가 안정적인지, 예, 어제 장어를 먹어서 그런지 아주 힘이 안 나는 건지 아주 안정적으로. 예. 자, 여기를 간 것은 요걸 먹을 수는 있죠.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요걸 먹어줘.
아, 먹을 수가 없네, 진짜.
네. 먹어주고. 자, 이 포가요. 이 포를 써야 돼요. 근데 이 포가 여기를 넘어가는 거는 요게, 요게 움직이면서, 아, 여기, 이렇게 뭐 달라 그러면은 요게 움직이면은 요게 산길이잖아요. 그래서 요게 여기를 가야 되는 건지, 길을 좀 잘, 이, 이 포가 여기를 와야 돼요. 다른 거는 뭐 크게 움직일 거가 없고, 아, 자, 여기를 가면 움직이는 수가 있나?
조금 서둘리지 말고. 네, 얼마 이제 고개 먼저
요걸 먼저 올려주고 포가 넘어가서 요 장군 때리는 걸로, 예, 이렇게 가겠습니다. 예, 어제 박사부님은, 아하, 어제 뭐 그런 좋은 장기를 두셨나요?
먹으면.
예, 먹는 것보다 조금 아껴볼게요. 거기 갈 자리도 별로 없고. 예. 어제 박사부하고 대국이 멋있었다고요? 이대호님이? 오, 어느 분하고 어느 분하고 대국이 멋있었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어느 분하고 어느 분하고 대국이 멋있었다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아, 여기 이렇게 되나? 이걸 잡으러 가야 되나? 요걸 먹으면은 요렇게 먹잖아요. 그럼 요 장군 치면 요 마가 또 들어갈 수도 있고 마가 들어가요.
그러면 차, 차장의 끝이야.
그 포장을 때리면 먹으면 먹고 그렇게 끝나겠네요. 요거 잘 봐야 돼요. 요거 때리면 요게 먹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음에 요 다섯, 다섯. 여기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먹는다. 장군에 마가 들어갑니다. 그럼 요 장군을 치면 먹는다. 요 장군을 치면 떨어진다. 더 이상 수가 없어요.
하여튼 이 프로 앞으로 넘겨장을 한번 하고 하는 게 낫잖아. 이쪽 프로. 이쪽 프로 앞으로 넘겨장을 한번
자, 마가 들어갈 수밖에 없죠.
아, 그 다음에 냉, 냉겨장을 하는 거.
네, 요렇게 들어가서, 네, 요렇게 요수, 요런 수가 아주 멋진 수가 되는 거죠.
그 냉겨장의 끝이.
요런 수를 여러분들 두셔야 돼요. 장기 두는 거에 요런 수 연장군으로, 이게 연장군이 하나, 둘, 셋, 넷, 네수 연장군. 네, 네수 연장군 정도는 여러분 좀 봐주면은, 네, 재미가 있죠. 이 정도, 요렇게까지 하면은 잘 뒀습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잡아주면은 좋은 수가 됩니다.